안녕하세요. 뇌피셜입니다. 엔비디아가 AGI 시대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 이유는 바로 엔비디아의 GPU, 즉 그래픽 처리 장치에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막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에이지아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고 복잡한 연산을 수행해야 하는데 이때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엔비디아는 이러한 GPU 기술을 바탕으로 딥러닝, 러닝머신 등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로 발전을 이끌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엔비디아의 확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단순히 지피유를 판매하는 기업을 넘어서 AI 플랫폼을 구축하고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자체 개발한 소프트웨어, 개발 도구 그리고 다양한 AI 솔루션을 제공하며 개발자들이 더욱 쉽게 AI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는 자율주행, 헬스케어, 로봇공학 등 다양한 산업 분야와의 협력을 통해서 AI 기술의 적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엔비디아는 AGI 시대의 핵심적인 인프라 제공자이자 AI 기술 혁신의 선두주자로 입지를 더욱 굳건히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